안녕하십니까, BNF 급등주입니다. 조광 ILI에 대해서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 종목이 금요일장 하한가가 왔죠. 월요일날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알고 싶을 거예요. 자, 일단은 분봉상으로 볼게요. 단기적으로 좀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예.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우리가 자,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때 크게 주가가 하락이 이렇게 크게 올 때, 그죠? 이런 식으로 하한가든 뭐가 오든 연속으로 계속 하락이 오든, 그죠? 당일날 이렇게 한 번에 하락이 오든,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이. 그때 단기 scalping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 이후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scalping 매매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죠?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지점 오면 무조건 되고 그냥 나눠서 매수하시면 돼요. 그냥 무조건 되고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반등이 무조건 되고 온다. 최소 3에서 5%가 온다고 보셔야 돼요. 5%. 그죠? 5%가 오기 때문에 그때 무조건 되고 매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후 하락이 왔죠. 이후 하락이 왔어요. 하한가이기 때문에 여기서 멈춘 건지 이후 하락이 올 건지 월요일장 보셔야 돼요. 그거 이렇게 보시고요. 일봉상에서 보겠습니다. 일봉상. 자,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일봉상 매매하실 때, 자, 요 자리를 보셔야 돼요. 요 자리. 그죠? 요 자리. 계속 요 자리. 요 자리를 보시면은 바닥권 매매입니다. 바닥권 매매. 요 자리를 내려올 수가 있어요. 자, 일봉상에서는 좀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셔야 돼요. Scalping 매매하신 분들은 일단 매도하시고 기다리셔야 되는 자리고요. 아마 프로들은 매도를 했을 겁니다. 아까 3에서 5% 정도 수익을 보고 매도하고 기다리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항을 받는지, 그죠? 저항 받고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제가 보기에는 요 자리까지 지지를 못 받으면은 좀 더 하락해 갖고 제가 좋아하는 자리, 그죠? 요 자리. 요 자리가 어딘지 아시죠? 요 자리까지 옵니다. 무조건 되고, 요 자리에서는 무조건 되고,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이때는 투매가 나옵니다. 모든, 그죠? 모든 게 투매가 나오기 때문에 세력들은 무조건 되고 받아요. 이 자리에서는 어떤 세력이 간에 여기에 조광 ILI에 대해서 세력이 있다면은 무조건 되고 이 자리에서는 받아 먹습니다. 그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매매하든 수익 매매를 하든 어떤 식으로든지 올려요.
무조건 되고, 예, 자기가 매수한 금액에 대해서 30%, 최소 30%에서, 그죠? 30% 정도는 최소 못 먹어도 나와요. 이 자리에서는 기다리시면은 어떤 식으로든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자리까지 기다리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는 그냥 무조건 되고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보조지표를 보시고 보조지표를 매매를 보고 매매 안 하신다는 거는 참 힘듭니다. 왜? 이 주가가 고점인지, 그죠? 저점인지 바닥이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시세를 보고 매매하신다는 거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죠? 그건 초단타 매매, 그죠? 스캘핑 매매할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과학적인 근거에 의해서 이렇게 매매를 하십시오. 세력이건 모든 세력, 그죠? 기관 외인 뭐 모든 세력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한테 눈속임도 하고요, 매매를 합니다. 그죠? 주가 상승도 시키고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공부할 때 RSI하고 MACD를 많이 공부하시고요. BNF 급등주에서는 구독자 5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몇 명이 안 돼요. 그렇지만 5만 명만 되면은 저희 BNF 급등주 단타권 AI 단타를 무료 개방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유료화 돼 있어요. 그죠? 유료화 됐는데 무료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대신 저희도 수익이 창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무료화 하면서 수익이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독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주시고요. 또한 5만 명 이후 방송까지 하려고 합니다. 그죠? 실시간 방송을 스트리밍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요. 또한 조건 검색에 대해서 아주 저희 프로그램도 조건 검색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조건 검색을 정확하게 저희가 움직이는 방법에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또한 프로그램, 아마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은 볼 거예요. 그죠? 조건 검색으로 프로그램 만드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희 조건 프로그램은 앱은 어느 프로그램에 갖다 놔도 뒤지지 않아요. 그죠? 아마 우위에 있으면 우위에 있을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걸 만들기 위해서 남들이 생각 안 할 때 10년 전부터 벌써 12, 3년 전부터 이걸 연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프로그램 만드는 방법, 그죠? 조건검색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공개할 의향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BNF 급등주였습니다.